정말 이거 없는 삶은 상상도 할 수 없었다 하는 연말 결산템들, 내년에도 이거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는 거고 일 위 일을 한 쿠션이더라고요. 입냄새가 확실히 없어요. 바디로션이에요, 여러분. 우리 생리통으로 고통받는 꿀님들은 꼭 한번 구입해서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귤님들. 셀프케어 결입니다. 여러분, 벌써 이천이십사 년도도 이제 거의 막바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어요. 오늘 연말 결산템을 준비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진짜 삼공사공 세대들이 쓰면 딱 좋을 그런 제품군들이 너무 많이 있어서 정말 이거 없는 삶은 상상도 할 수 없었다 하는 연말 결산템들 no 광고로 아주 꽉꽉 채워서 들고 왔으니까 저랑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 가을 겨울에 가장 많이 쓰는 게 여러분들 미스트지 않겠습니까? 저는 약간 습관성 미스트라고 진짜 여기저기 미스트들이 정말 많고, 그랬을 때 가장 손이 많이 가고 좀 잘 썼던 아이, 바로 오하다 코랄 브리즈 미스트 세럼. 크기도 휴대하고 다니기에 딱 적당하기도 하고, 위층이 붉은 층이 이제 오일층, 아래가 이제 수분층으로 되어 있는데, 흔들어서 뿌리면 일단 뭐 수분감이나 보습감, 촉촉함이 오래도 가지만 되게 상쾌한 느낌이 들어요. 뭔가 무겁거나 텁텁한 느낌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게 성분이 조금 재미있어요. 무화과, 톳, 지초 추출물 요런 이제 추출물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서 아주 순하게 그냥 즉각적으로 피부 수분 공급하고 얼굴에 열 내려주기 좋은 제품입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는 제가 또 용기 또 욕심이 있잖아요. 오일 미스트를 많이 만들어 쓰다 보니까 조금 더 신박한 아이템이 없을까 하다가 찾은 아이입니다. 바로 거꾸리 미스트 용기입니다. 얘는 용기를 쿠팡에서 산 거거든요. 뿌리는 부분이 바닥에 가도록 되어 있고, 쓰려면 항상 뒤집어서 써야 돼요. 그러니까 한번 흔드는 거를 조금 더 편하게 해주는, 되게 분사력도 고르고 좋습니다. 가방마다 이렇게 넣어서 수시로 이렇게 뿌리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보습제. 짠! 요 아이인데요. 이게 디어롤의 인텐시브 크림. 제가 이 브랜드에 대해서 조금 약간 풍월로 들은 이야기가 있는데, 요 안에 들어가는 이지에프는 굉장히 좀 고가의 이지에프가 들어갔다라는 제가 또 정보를 입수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얘네들은 삼 중 캡슐 구조로 해서 안정적으로 피부에 성분들이 조금 도달할 수 있게끔 기술을 배합을 해서 굉장히 보습력이라든지 거의 재생크림에 맞먹는 크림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피부 되게 민감하거나 붉어 있을 때, 그럴 때 이 크림을 바르면 진정 속도가 되게 빠릅니다. 보니까 애기들 되게 많이 써주시더라고요. 제형감을 보면은 약간 샤벳 같은 제형이거든요. 막 끈적하거나 무겁지 않아요. 싹 퍼지는 제형인데 또 흡수되고 나면은 속보습이 차는 느낌, 번들거리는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사용감도 괜찮아서 한번 네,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진짜 내년에도 이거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는 거고, 로로스키니 프리미엄 V라인 리프팅 팩이에요. 사실 예전에 한때 요거 엄청 땡김이 유행했잖아요. 하다가 떼잖아요. 그러면 즉각적으로 완전 이 V라인 장난 아니거든요. 사실 이것도 조금 답답해요. 이게 팩으로 나온 게 바로 이겁니다. 미리 말씀드리면 뭐 성분적으로 피부에 뭐 효과가 있고 그렇지 않아요. 그냥 보습제가 발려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타이트한 이런 밴드 형식인데 이게 굉장히 생각보다 쫀쫀하고 받쳐주는 힘이 있어요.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고 한 시간 반 하고 나서 빼잖아요. 뭐 효과 장난 아니에요. 뭔가 쫙 올려줬다라는 그 느낌.
한 시간 반 넘게 지금 하고 있다가 이렇게 즉각적으로 <gasps> 아 진짜 영상에서도 딱 티가 나. 완전 이게 딱 V라인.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한번 하고 나서 버리면 되니까 너무 간편하기도 하고 조금 갑갑한 느낌도 조금 덜하고, 이거 진짜 강추. 이거 개당 한 천 원 초반대 꼴이거든요. 진짜 이거 없으면 안 됩니다, 이제 저는. 제가 뷰티 디바이스를 두 개를 들고 왔는데 가장 간단하면서도 손이 가장 많이 갔던 그런 아이들로 준비를 했어요. 바로 짠! 이렇게 두 가지 메이크온 제품이랑, 그리고 요즘에 아주 핫하디핫한 물방울 리프팅 뷰티 디바이스. 이 메이크온 제품 같은 경우는 정말 가볍고 작으면서도 이게 또 사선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립감이 좋아요. 손목이 오래 써도 아프지 않은, 그리고 버튼도 하나거든요. 이 하나로 모든 기능들을 바꿔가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앰플이나 에센스 그냥 듬뿍 올린 다음에 그 티비 보면서 이렇게 생각 없이 굴리기에 너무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기능이 초음파, 뭐 galvanic, 엘이디 뭐 테라피 이런 것들이 같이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는 애라 정말 무난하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요 제품 같은 경우는 부스터 소닉. 요즘에 대부분의 그 피부과에서 엘디엠 관리를 많이 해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걸 왜 많이 해주느냐, 시술 같은 거 받고 나면 피부가 예민하고 붉어지는데 그 붉은기 진정, 피부 장복 회복을 가장 빠르게 도와주는 그 관리가 엘디엠 관리예요. 그래서 그 엘디엠 관리를 홈 케어로 만들어 놓은 게 바로 이 물방울 리프팅, 요즘에 많이 얘기하는 고 뷰티 디바이스 기기입니다. 두 가지의 다른 파장의 초음파 영역을 이용해가지고 굉장히 생각보다 쉽고 얘도 직관적이라서 제품에 대한 효능이라든지 원리를 제대로 파악하지 않아도 그냥 피부에 전원 켜고 문지르면 되니까 어렵지 않으면서도 효과를 볼 수 있는, 확실히 이 초음파 기기 같은 경우는 피부의 수분이라든지 아니면 피부가 자극받았을 때 진정이 정말 빨리 되는 아이입니다.
한 가지 조금 아쉬운 게 있어요. 이거는 조금 무게감이 나가거든요. 바디가 길잖아요. 직선형으로. 그래서 그런지 약간 피부를 문지를 때 조금 손목이 아파요. 이게 조금 꺾이거나 아니면 조금 더 뭔가 크거나 하면 훨씬 좀 편했을 것 같은데 뭔가가 좀 그립감이 그렇게 약간 편하진 않다? 그래도 가장 손이 많이 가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는 바디 헤어 편. 첫 번째, 몸에도 잘 바르고 있고 머리에도 잘 바르고 있어. 바디 로션이에요, 여러분. 허스텔러 그 로즈 향의 바디 로션인데 보시면 굉장히 약간 묽거든요. 몸보다 약간 머리에 더 많이 바르고 있는 저의 헤어 로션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발라요. 막 이렇게 머리 아프거나 역하지 않으면서 약간 모발이 살짝 한 삼십 퍼센트 젖어 있을 때 이렇게 바르면 약간 고정력도 생기면서 촉촉한 wet hair를 연출하기에 좋더라고요. 그리고 머리 짧아지니까 트리트먼트를 쓸 일이 없더라고요. 트리트먼트보다는 헤어토닉 쪽에 눈을 돌리기 시작했어요. 이게 헤어토닉들이 쓰다 보니까 너무 불편한 거예요. 왜냐면 다 이런 형태잖아요. 스프레이거나 아니면 스포이드 형태. 그리고 양 조절도 조금 어렵고, 아, 조금 더 두피에 직접적으로 쉽고 빠르게 뭔가 할 수 있는 아이가 없나? 라고 고민을 하던 찰나에 제가 이 제품을 만났습니다. 바로 이 아이입니다. 이것도 용기예요. 원래는 이게 염색 약통이거든요. 여기 앞에 보면 이렇게 비처럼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 돌기들 앞에 보면 구멍이 다 나와 있어요. 안에 액체를 담고 이 모발에다가 두피에 딱 대고 얘를 이렇게 하면은 이 구멍으로 샥 다 나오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비처럼 이렇게 빗으면 되는 거예요. 굉장히 빠르고 고르고 넓게 도포를 할 수 있다. 굉장히 혁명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닥터포헤어의 피토프레시 쿨링 스프레이. 여름에 정말 정말 잘 썼어요. 너무 열이 정수리 쪽으로 올라온다 아니면 이 냄새가 막 일하다가 갑자기 막 내가 기분이 나빠. 그럴 때 요거 정수리에다가 그냥 이렇게 딱 하고 진짜 시원해요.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이제 세 번째로는 health and food. 제가 정말 잘 먹고 있고 여러분들이 강추드리는 애들 또 추려왔는데 짠! 이 뭘까요? 이게 자일리톨로 만든 캔디인데 이거는 녹여서 빨아먹는 캔디가 아니에요. 잇몸에다가 붙이는 캔디. 얘가 무슨 목적이냐? 이제 저처럼 말 많이 하는 사람들, 그리고 입안이 수시로 자주 텁텁해지는 사람들 있죠. 그런 분들에게 이거 진짜 강추해요. 이거를 붙이고 있으면 입안 전체에 계속 침이 돌아요. 훨씬 상쾌하고 이제 세균도 번식이 안 되는 그런 아주 어마어마한 아이입니다. 이제 무맛, 얘는 민트향. 이 민트가 절대 강하지 않아요. 얘가 사실 자일리톨이고 전혀 이빨을 썩게 하거나 그런 성분이 없기 때문에 밤에 붙이고 자도 되거든요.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의 그 입냄새가 확실히 없어요. 하루에 한 한두 개씩 꼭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가장 많이 먹고 자주 먹었던 식품, 바로 요 에이비씨 주스. 되게 맛있고 이 하루에 한 번 아침에 딱 일어나자마자 요거 딱 먹고 시작하면 굉장히 건강한 느낌도 들고 건더기도 적당히 이제 씹으면서 먹을 수 있는 정도. 그래서 상세 페이지 봤을 때 정말 신선한 제품들로 그리고 굉장히 꼼꼼하게 만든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 굉장히 잘 먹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전에 한번 소개시켜줬는데 사과식초. 좀 불편한 게 만들어 놓고 계속 조금 조금씩 먹다 보니까 이 향이 주변에 퍼져요. 그것도 그렇고 이게 하루 지나잖아요. 약간 초팔이 꼬여요. 약간 그런 불편함이 좀 있었는데, 아니 글쎄 여러분 요즘에 요런 식초 알약이 나온 거 알고 계시나요? 사실 저희 피디님이 추천을 해줘가지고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약간 시큼하고 달큼한데 약간의 그 사과식초의 향이 한 번씩 훅훅 치고 들어오는데 그게 역하지 않은 정도. 하루에 먹기 너무 괜찮은 거죠. 크기도 크지 않아요. 어우, 사과식초 향이 확 지금 뚜껑 열자마자. 참 요즘에 정말 좋은 세상이에요. 뭐든 다 이 알약으로 다 만드는 세상. 여러분들 다음 제품은 우리 생리통으로 고통받는 꿀님들은 무조건 필수로 꼭 봐주시고 꼭 한번 구입해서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바로 쓰담 패치. 붙이는 핫팩 있죠. 한 육 개월 넘도록 생리 기간에 얘를 붙이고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진짜 생리통이 지금 확실히 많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얘를 딱 아랫배에다가 우리 속옷 위나 아니면은 그 옷 위에다가 붙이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아랫배만 땀이 막 송글송글 맺혀요. 그리고 아랫배만 따뜻해도 이 열감이 다 이게 확산이 되거든요. 훨씬 면역력도 좋아지고 좀 생리통도 얕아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제가 여러 가지를 써봤는데 이렇게 좀 크고 두꺼운 애들은 좀 붙이면은 배 쪽 부분이 아무래도 옷 입었을 때 태가 조금 이렇게 나와 보이는 그런 애들도 있는데, 이 아이는 딱 좀 슬림하고 그렇게 크지도 않으면서 그렇게 작지도 않은 딱 적당한 사이즈라서 얘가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얘는 또 접착력이 그렇게 세지 않아요. 좀 맨질맨질한 천 있죠. 그런데 붙이면 금방 떨어져요. 오히려 또 접착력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서 옷감이나 면이 좀 상할 일이 좀 덜하다? 그게 은근히 진짜 따뜻해서 피부랑 가깝게 이렇게 붙이잖아요. 약간 화상 입어요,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정말 생리통 있으시면 꼭 한번 써보세요. 깜짝 이벤트. 이 온열 패치 사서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댓글에다가 써주시면은 제가 추첨을 통해서 총 우리 다섯 분께 요거 한 박스씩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다 보신 분들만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 자, 이제 마지막으로 메이크업 부분. 제일 먼저 정샘물 에센셜 스킨 누더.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 올리브영 어워즈 일 위를 한 쿠션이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조금 한정판으로 이번에 이렇게 하늘색으로 예쁘게 나온 것 같은데, 정샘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촉촉하면서도 은은하게 커버력도 있으면서 지속력도 있는 디테일한 게 어플리케이터가 이렇게 믹스해서 쓸 수 있게 뚜껑을 열면 판이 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게 하나가 있어요. 사실 이런 디테일이 저는 다르다고 보는 거죠. 들고 다니면서 이제 수정화장 할 때 너무 좋은 아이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무너짐이 되게 예쁘게 무너지는 그런 아이여서 추천드리려고 들고 왔고요. 그 다음에는 립 제품으로 들고 왔어요. 짠! 요거 아워글래스 시크릿 리라는 제품인데 국내에는 단종이 됐다라는 슬픈 소식을 저도 이거 준비하고 나서 알았거든요. 직구나 이런 걸로는 아직 구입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해서 한번 들어봐 주시고, 되게 오묘한 체리빛 색상이에요. 이건 굉장히 세련된 컬러고 지금도 사실 이 컬러를 바르긴 했어요. 근데 이거는 블랙 캐시미어 스웨터에 바르면 약간 얼굴빛을 환하게 살려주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요거 딱 바른 다음에 약간 요즘에 또 촉촉한 탕후루 립도 유행하잖아요. 요 아이를 이 위에다가 딱 발라주면 궁합이 그렇게 좋을 수 없어요. 눅스 honey lip care oil인데 꿀향이 나요. 근데 맛은 또 꿀향은 아닙니다. 근데 얘가 바르면 진짜 촉촉하고 광택이 엄청 잘 돌거든요. 다가오는 크리스마스 우리 레드 립으로 포인트 주거나 필요하다 할 때 이렇게 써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재밌게 잘 보시고 오셨나요? 중간에 저희 깜짝 이벤트 하나 심어놨죠? 꼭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에도 우리 새로운 마음으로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셀프케어를 응원하면서 또 좋은 셀프케어 컨텐츠들 만들어서 들고 올 테니까 내년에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셀프케어 결이었습니다.